센터에는 언제나 소통이 편한 회원이 있다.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면 몸의 컨디션이 좋지 않아도 운동은 꼭 참석하시는 분이다. 오늘도 마찬가지였다. 등산 일정이 있었고 잠도 제대로 못 잔 날이라고 했다. 표정만 봐도 몸이 무겁다는 게 느껴졌다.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 이럴 때 나는 얼마나 해야 하나 보다 어디까지가 오늘의 적정성인가를 먼저 본다. 그래서 오늘은 무게를 낮추고 호흡을 길게 가져가며 가볍게 전신을 풀어주는 방향으로 진행했다. 억지로 끌고 가지 않고 오늘의 몸이 허락하는 만큼만. 운동이 끝날 즈음 회원님이 웃으면서 말했다. 이상하죠? 오기 전엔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몸이 훨씬 가볍고 기분도 좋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몸은 늘 솔직하다. 움직이면 풀리고 가만히 두면 더 굳는다. 오늘의 루틴은 열심히 한 날은 아니었지만 잘 조절한 날이었다. 운동은 항상 최고 컨디션일 때만 하는 게 아니다. 오히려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은 어떻게 넘기느냐가 꾸준함을 결정한다. 많은 사람들이 말한다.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쉬었어요. 하지만 사실 그날이야말로 가장 가볍게라도 움직여야 하는 날인 경우가 많다. 무게를 낮추고 시간을 줄이고 목표를 회복으로만 바꾸면 된다. 운동을 한다는 건 몸을 몰아붙이는 일이 아니라 몸의 신호를 읽고 조율하는 일이다. 그래서 나는 운동을 잘하는 사람보다 운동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이 결국 오래 간다고 믿는다. 혹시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운동을 건너뛰려는 날이라면 이렇게 한번 바꿔보자. 오늘의 목표는 땀이 아니라 순환. 무게는 줄이고 호흡은 늘리고 백 점 대신 육십 점이면 충분한 날. 그렇게 하루를 마치면 몸은 생각보다 빨리 반응한다. 그리고 그 작은 회복이 내일의 탄력을 만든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운동이 또 하나의 부담이 아니라 다시 숨을 고르는 시간이 될 때 운동은 삶이 된다.